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식품의약품안전처 경력경쟁 채용시험 공고가 시월 십팔일자로 나왔습니다. 자, 선발 예정인원 약무주사보라는 분들 열 명, 그 다음에는 네, 식품위생서기보 구 급, 네, 이 지역마다 경인지방 뭐, 네, 요거는 왜 나눠져 있지? 어쨌든 네, 서울, 부산, 뭐 대구에서 다섯, 셋 뭐 이렇게 해서 네, 총 몇 명이에요? 삼십삼 명. 네, 토탈. 네, 요거 합쳐서 그러니까 스물여덟 명이겠네요, 여기는. 자, 경력경쟁 시험이기 때문에, 어, 별도의 자격이 필요합니다. 일단 하는 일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어떤 거 하는지. 여기, 아, 요게 에이 원, 에이 투 이런 게 여기 나와 있는 에이 원, 에이 투죠. 여기 에이 원, 에이 투. 같은 경인이지만 에이 원, 에이 투가 하는 일이 다르나 보네. 맞네. 다르네. 네, 그래서 요거를 잘 자기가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자, 하나의 지원 코드에만 지원 가능하다. 다른 코드에 넣으면 안 된다. 이 코드, 네, 본인이 할 거 딱 정해서 지역이 나와 있습니다. 지역이. 네. 자, 응시 자격은 뭐 다른 거 없고, 네, 남자는 병역 필해야 됩니다. 경력 경쟁. 국가직 경력 경쟁은 다 남자는 병역 필하신 분들만, 네, 가능하고요. 연령은 약무주사본데 뭐 이십 세 이상 뭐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네, 이것도 넘어가고요. 자, 직급별 응시 자격 요건. 네, 약무주사보는 약사 면허증. 약사 면허증인데 이십 세가 말이 안 되죠. 네. <laughs> 나이가 더 많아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의미는 없는데 그냥 기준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 식품위생서기보 구 급. 자, 아래 일, 이, 삼, 사 조건 중 하나 이상 충족 시 응시한다. 하나 이상. 네, 그래서, 어, 기술사 뭐 있을 리 없고, 기사, 기사 정도 있을 수 있죠. 식품축산, 수산제조, 산업기사, 식품축산, 그 다음에 위생사, 영양사. 예, 위생사, 영양사. 요, 요것 중에 하나만 있으면 응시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대 요건이 있어요. 우대 요건. 붙임, 임용 예정직위, 직무유지서 참고, 우대 요건 뒤쪽에 있습니다. 자, 응시자격 요건의 기재된 사항 중 한 개 이상에 해당되면 응시 가능하고, 위에 거고, 그거는. 응시자격 요건의 충족 여부는 최종 면접일 기준이다. 예. 아, 요거는 우대 요건이 아니네. 우대 요건 뒤쪽에 따로 나오네. 아, 응시 관련 유의사항. <laughs> 이게, 저도 마찬가지지만, 예, 글을 읽다 보면 꼭 요런 거에 꽂히죠. 파랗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응시 그냥 관련 사항. 자, 응시 자격 요건 충족 여부는 최종 면접시험 예정일까지 따면 된다 하는 거죠. 여기 있는 자격증은. 자, 우대 요건 가산점은 서류 전형 단계에 적용되기 때문에 제일 먼저 앞에 있어요. 그래서 원서접수 마감일 기준으로 충족한 경우 시월 이십팔일까지 따야 된다. 우대 요건 가산점 뒤쪽에 나와 있대요. 여기 파란색으로 써 있죠. 네, 응시 자격, 자격증, 자격증 별도 명시 없는 국내 자격증 당연히 그렇겠죠. 어, 원서접수 마감일 또는 최종시험 예정일 기준으로 효력을 상실한 자격증 인정돼. 중간에 뭐 폐지돼 자격이 잘리 뭐 무슨 문제가 생겨갖고 없어지거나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다 읽어보시고 요건 읽어보세요. 자, 우대 요건 중에 경력이 있어요. 경력. 경력에 해당 응시 요, 자격 요건에 제시된 직무 분야 경력을 의미한다. 경력증명서, 네, 주 근무시간 명시해서 세부적인 담당 업무도 명시해서 제출한다.
네, 그런 내용들이 쭉 써 있습니다. 이거 역시 읽어보세요. 자, 우대요건 학위는 전공 분야 또는 학위 논문을 기준한다. 우대요건이 많네요. 자격증. 네, 자격증. 그 다음에 어학. 어학도 있네. 외국어 영어 성적, 국어. 이게 근데 기준이 어디 나와 있길래 이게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자, 외국어는 지금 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예, 이 년이죠. 이 년. 이 년 이내 것만 유효하다. 요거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뒤쪽에 나온 것 같아요. 가산점 관련 상세 내용은 하단 가산점 팔 번에 나온대. 팔 번에. 자, 그 다음에 이건 위는 우대고 이건 가산점이에요. 그래서 한능검은 가산점이다. 가산점. 예, 가산점은 어, 상급 이상을 획득한 경우 이천십구 년 일월 이일 이후 실시된 시험으로 원서 접수 마감일까지 발표된 거. 그러니까 앞으로 시험 볼 건 안 된다 이거죠. 원서 접수 마감일까지 예, 발표된 것만 해준다. 그 다음에 취업보호 대상자, 의사상자 따로 있다. 예, 가산한다. 근거법령, 시험 방법. 자, 일 차 서류, 이 차 면접, 네, 최종 합격. 자, 그래서 서류 전형에서 아까 그 우대 요건 가산점을 많이 넣을수록 유리하겠죠. 네. 시험이 따로 없어요. 시험이 따로 없어요. 자, 원서 접수 시월 이십일부터 시월 이십팔일까지 면접 시험. 최종 합격자 십이월 이십삼일 나옵니다. 서류 전형 합격자가 시월 이십사일 날. 자, 여기 이제 보자고요. 팔 번에 나온다 했어. 제출 서류. 제출 서류 다 내야 돼요. 여기 있는 거 잘 보시고. 뭐 다른 건 없으니까 넘어가고, 여기서 이제 가산점. 한능검 이 급 이상 오 점, 삼 등급 삼 점. 이건 등급별로 점수가 따로 있네요. 그래서 높은 급수일수록 유리하다. 높은 급수일수록 유리하다. 자, 기타 유상 넘어가고, 아까 거기 가, 예, 우대 요건이 어디 나오나 보자고. 양무주사부는 여러분 읽어보시고요. 자, 식품위생서기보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어, 응시자격 자격증 아까 있었죠. 자격증 있었고, 그 다음에 우대 요건, 아, 관련 분야 근무 경력이나 학위, 아까 거기 나온 그대로네. 예, 그 다음에 응시 자격으로 활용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응시 자격이 아까 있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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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두 개가 있어. 가령 아, 식품이 있고 축산이 있어. 그러면 예, 활용되지 않은 자격증도 우대에 들어간다. 예, 들어가고, 외국어 점수 이 년 이내라 그랬죠? 이 년 이내. 그래서 요거 토플이, 아, 토익 우리 칠백 이상이면 우대 요건 또 들어가고, 그다음 국어가 있으면 또 되고, 그러니까 다 있는 사람 최고겠네. 예, 이런 거는 이제 경력 경쟁이기 때문에 일단은 넣어보는 거예요. 넣고, 예, 떨어져도 할 수 없는 거죠. 더 대단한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가산점은 다 있어야 되는 거야. 가산점이 있으면 좋은 거야, 무조건. 그죠? 예, 우대는 이제 뭐 동점이 났다거나, 아, 이 사람 뽑을까 저 사람 뽑을까 할 때, 어, 이 사람은 더 훨씬 더 많네 경력이, 플러스 점수가 되는 거죠. 다 마찬가지예요, 나머지. 그래서 요 정도 수준이니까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네, 읽어보시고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어, 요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만 응시 가능한 거라 그렇게 많은 분들에게 적용되지는 않는데, 이런 시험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반드시 읽어보셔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